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렇다 하는 것은 sn 플러스 1 마이너스 sn, 즉 an 플러스 1인데 이게 0이 아니다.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했기 때문에 a2부터는 전체적으로 0이 되는 항은 안 나온다. 그죠? 그리고 이 지금 등차수열이고 공차도 0이 아니네. 자, 그런 등차수열의 합을 큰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 등차수열 합을 큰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 때 제일 합이 클 때가 36이야. 이 말은 공차가 양수가 되어버리면 돼요. 한없이 계속 커지는 거예요. 그죠? 계속 커지기 때문에 이런 제일 큰 합을 갖는 경우가 생길 수가 없지. 그래서 공차가 양수가 아니고 0도 아니니까 그래서 공차가 음수다는 거 일단 생각하자. 공차가 음수가 되면 이 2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 했지. 공차가 음수가 되면 2분의 n 2a 더하기 n-1b 이렇게 되니까 1차 계수의 dn 2분의 n, 그리고 d가 바로 계수를 부호를 줬잖아. 그 d가 음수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돼요. 자, 그 다음에 요 딱 대칭축을 기준으로 생각할 때 요게 어떤 자연수가 돼가지고 요때가 최대가 되면 이 값이 최대잖아. 그런데 요게 최대가 돼버리면 두 번째 수는 거의 바로 옆에 있는 요 수들이 두 번째 수가 되겠지. 그런데 두 번째 수가 있는 게 아니고 두 번째 수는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수 이런 식으로 돼야 되지. 요런 형태는 될 수가 없는 거야. 자, 이런 형태가 아니면 결국은 대칭축에서 최대가 되는 그런 형태는 아니라는 거 알 수 있다. 대칭축에서 최대, 여기서 최대가 되는 형태는 아니라. 그러면 자, 요렇게 되는 게 어떤 자연수고, 그거보다 1이 더 크면 요렇게 올 수 있고, 그거보다 1이 더 작을 때는 요렇게 되겠지. 요 값을 k라면 요거는 k 플러스 1이라고 쓸 수 있고, 요게 k 이런 상태가 돼요. 또는 요게 대칭축의 형태죠. 제일 큰 형태일 때가 요렇게 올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요 1만큼 떨어지면 요렇게 될 수 있고, 또 여기 또 1만큼 떨어지면 요런 형태가 돼서 요게 k이고, 요게 k 플러스 1이고, 요게 k 마이너스 요렇게 될 수 있고. 요 경우로 이제 먼저 해볼 거야. 첫 번째, 두 번째. 자, 요거는 SK가 여기 36이라는 뜻이야. 요거 제일 큰 거. 그다음 두 번째 요게 되겠지. SK 플러스 1이 그게 35가 돼요. 그 다음 세 번째는 SK 마이너스 1이 그게 33이 돼요. 요거를 문제 씁니다. 그럼 SK 플러스 1에서 SK를 뺏는 게 바로 AK 플러스 1이지.
그게 여기를 빼니까 마이너스 1. SK에서 SK 플러스 마이너스 1을 뺏는 게 그게 AK야. K번째. 그럼 여기서 여기를 뺐으니까 빼면 3이 돼. 다시 여기서 요거를 뺏는 게 공차에 해당하는 여기서 뺐더니 요 공차가 마이너스 4다. 그럼 공차는 음수다는 조건 맞네. 그럼 공차가 음수면 SK가 36이고 AK는 3이 됐지. 여기서 식 두 개 만들 거야. SK 2분의 K 2A 더하기 K-1B 요 값이 36이라는 조건. 그 다음 AK가 3이라는 조건. AK는 초항 더하기 K-1D 요 값이 3이다. 근데 요 D는 우리가 위에서 구해놨지. 그 D는 대입할게. D 자리는 마이너스 4를 이렇게 집어넣어줘. D 자리에 마이너스 4를 이렇게 집어넣어줘. 자, 그러면 요식 조금 정리해버리자. 뭐 K는 그대로 있고 2를 여기서 약분해버리자. 그럼 여기 A, 여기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2K 플러스 1. 요게 36이 됩니다. 다시 요식에서 A는 요렇게 마이너스 4K니까 이항하면 4K. 요게 플러스 4니까 이항하면 마이너스 4. 요 A를 여기 집어넣어서 1. K에다가 A 자리에 4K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K 플러스 1. 요 값이 36. 그랬더니 요 식이 2K 마이너스 1 들어갑니다. 그래서 2K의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36 이퀄 0. 이제 1, 2, 4, 9, 36. 8하고 9인데 마이너스 플러스 1. 그랬더니 K는 마이너스 4 또는 2분의 9다. 근데 K가 뭔데? K가 자연수가 돼야 되겠지. K는 몇 번째 수를 나타내는 거니까. 그러니까 음수도 안 되고 2분의 9, 소수도 안 되겠네. 요럴 때는 조건에 맞는 게 안 나타나. 똑같겠지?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도 해볼게. 이런 경우. 이제 이쪽에 있을 때지. 대충 축이 이렇게 있어요. 이제 요렇게 1만큼 떨어지고 또 1만큼 떨어지고. 요게 K고, 요게 K 플러스 1이고, 요게 K 마이너스. 제일 클 때가 요거네. SK가 그게 36. 두 번째가 SK 마이너스 1이 두 번째 35. 그 다음 SK 플러스 1이 세 번째 33. SK 플러스 1에서 SK를 빼면 그게 AK 플러스 1.
AK 플러스, 거기 여기서 요거 뺐으니까 요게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SK에서 SK 마이너스 1을 빼면 그게 AK. 자, 여기서 요거 빼면 1이네요. 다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빼면 그게 D가 되는데 역시 D는 마이너스 4. D가 마이너스 4면 똑같네. 그럼 똑같이 2분의 K 2A 더하기 K-1D, D가 마이너스 4니까 바로 마이너스 4. 요 값이 36. 그 다음에 AK가 1이야. AK는 초항 더하기 K-1D, D는 마이너스 4, 바로 이렇게 마이너스. 했더니 요게 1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밑에 있는 식에서 A는 4K 플러스 4니까 이항하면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3 돼요. 여기서 2, 요거 부분 정리하자. 2. 그럼 K는 그대로 있고 A 마이너스 2K 플러스 2. 그놈이 36. 자, 이제 A가 요러니까 요거 집어넣어 줄게. A 자리에 4K 마이너스 3을 집어넣고 마이너스 2K 플러스 요게 또 36이다. 요게 2K 마이너스 K. 이제 2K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36이다. 그럼 1, 2. 이제 4고 마찬가지네. 4, 9. 8하고 9인데 마이너스니까 이게 마이너스고 이게 플러스. 이렇게 하면 응? 이렇게 나오네. 플러스 1인데 마이너스 됐다. 하여튼 요거는 맞지 지금. 요거 맞으면 아까 요 식 풀다 못하면 그렇게 해서 K가 자연수 K가 나오는 그 K가 요거는 이제 문제 알겠죠? 요거는 가운데서 아니기 때문에 그 바로 왼쪽 아니면 오른쪽 그때 최대가 된다. 맞나? 이 잘라고 일부러 놓고 지금.